1월 달에 BBK라는 회사를.
참으로 이상한 나라입니다. 뿌리 깊은 비리를 품고도 공정을 논하는 이상하고도 무서운 나라입니다. 참으로 이상한 나라입니다. 비리가 많아지면 이상하게 연예인들의 연애기사가 뜨거워집니다.
돈 봉투를 배달한 것으로 지목된 박희태 국회의장
모든 걸 혼자 책임지시는.
참으로 이상한 나라입니다. 사건만 터지면 전 비서, 전 차관, 전 수석. 전자 하나로 지금은 아무 상관없는 사람처럼 얼굴이 두꺼워집니다.
측근 비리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지시하고 나서면서
하나같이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는데 그럼 누가 다 이 엄청난 일들을 한 걸까요?
선관위 디도스 공격 사건.
먹고 사는 것도 바쁜 국민들이 했을까요? 언제까지 우리는 1% 특권층 밑에서 속고 속아주고 당해주면서 서럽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? 알고 싶습니다. 모두가 모르는 일이라 하니까 더 알고 싶습니다. 도대체 그 윗선은 누구일까요? 1%에게 빼앗긴 우리의 희망을 되찾아오겠습니다. 우리는 1%의 반대편입니다.